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본사주의 신명도사가 여러분께 또 재미나게 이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 사주 이야기의 주인공은 올해 나이가 육십 세 되시는 여성분의 이 팔자 명조입니다. 자, 오늘도 이분의 이제 팔자 명조를 보면서 오늘도 실전 사주풀이 십 년 대운복입니다. 자, 이 십 년, 십 년 대운, 대운이라고 하는 것은 뭐 사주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 대운에 대해서 이제 잘 아십니다. 그렇지만, 음, 오늘 이 팔자 명조의 주인공이신 이 여사님께서도 이 대운에 대해서 쉽게 이해하시도록, 대운에 대해서 사주 공부를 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대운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일반 보통 이제 사주 공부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대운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내가 아주 큰 돈을 벌고 그리고 아주 나, 이제 내가 승승장구하는 이제 그러한 운이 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제 무속인들 이제 그분들이 이제 당신은 이제 대운이 바뀌었어. 이제, 이제 돈을 벌어라. 그분들이 말하는 대운은 이제 좋은 대운입니다. 그렇지만은 이 사주 명리학에서 말하는 대운은 어, 우리가 이제 이 팔자, 여러분들이 이제 태어나시는 순간에 그 딱 그 우주 만물의 기운이 그 팔자 명조입니다. 팔자 명자. 그때 당시에 이게 글자지만은 실제 살아있는 기운입니다. 그래서 그 우리가 태어나는 순간에 딱 그 하느님께 부여받는 그 여덟 자의 기운입니다. 이게 살아서 반드시 살아있는 기운입니다. 이 팔자 여덟 자의 기운이. 그래서 음 우리가 그 팔자 여덟 자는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이거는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사람마다 이 십 년씩, 그러니까 십 년씩, 십 년씩 바뀌는 운, 그러니까 십 년마다 운이 바뀐다. 크게 바뀐다. 그래서 십 년 동안에 이 대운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큰 운이다. 이래서 이제 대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팔자 해석을 할 때는 이 팔자 여덟 자, 이 팔자 여덟 자, 이 팔자 여덟 자의 기운 자체는 이제 변함은 없습니다. 변함. 그렇지만은 이게 살아서 움직이는 것은 이 대운이, 대운이 두 자가 더 들어옵니다. 이 대운의 두 자의 기운이 여기가 두 자가 딱 더 들어옵니다. 그러면 열 자, 이 두 자가 들어옴으로써 이 기운이 움직이는 겁니다. 이 팔자 여덟 자의 기운이 움직이는 겁니다. 그리고 세운, 세운은 이제 올해 같은 경우 이제 임인년입니다. 임인년. 자, 임인년은 우리 대한민국 인구가 이제 오천이백만이다. 그럼 오천이백만에게 임인이란 기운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사주 해석을 할 때 조금 이제 자세히, 자세히 아주 사주 분석을 하겠다 이럴 때는 이제 월운까지 봅니다. 월운. 월운에 이제 또 두 자의 기운도 오천이백만 누구에게나 똑같이 들어옵니다.
그렇지만은 이 대운은 사람마다 다 틀리게 들어옵니다. 대운은. 그래서 이 팔자 여덟 자는 딱 고정되어 있는 요 기운입니다. 근데 이 대운이 두 자가 더 들어오면서 열, 열 자가 됩니다. 열 자. 그리고, 그리고 세운이 들어옵니다. 세운이 두 자가 더 들어오면서, 어, 열두 자. 그 다음에 월운까지 하면 열네 자. 열네 자의 기운이 뭐 일운까지 하면은 뭐 열여섯 자의 기운이 지금 이 시간 이 순간에도 막 살아서 이 팔자 여덟 자가 살아서 움직이는 겁니다. 팔자 여덟 자는 벼-, 내가 태어난 그 여덟 자의 기운은 변함이 없지만 내가 받은 팔자는 바꿀 수는 없지만은 운에 의해서 이게 움직이는 겁니다. 막 살아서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운이, 대운이, 대운이 여러분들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대운은 십 년 동안 작용을 하기 때문에 세운은 뭐 임인이란 기운은 오래 왔다가 임인이란 기운은 오래 사라져 버리면 육십 년 뒤에 다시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사주 해석을 할 때는 이 대운과 그리고 세운 하나하나의 운이 이 팔자에 들어와서 나에게 좋은 작용으로 그 기운이 작용을 했다. 뭐 길신으로 작용을 했다. 그러면 그 대발하는 겁니다. 근데 이 대운의 기운과, 어, 세운 하나하나에 들어오는 그 기운이 이 팔자 여덟 자에 들어와서 흉신으로 작용을 했다. 아주 안 좋은 오행으로 작용을 했다. 그러면 그때는 뭘 해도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이 사업은 뭐 돈 벌자고 하는 겁니다. 돈 벌자. 그래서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대운을 봐야 됩니다. 세운도 중요하지만 이 대운이 무지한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대운의 십 년 동안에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그러한 운인가? 재물운이 좋아야지 사업을 하면 이제 성공을 하는 겁니다. 아무리 내가 자금력이 빵빵하고 돈을 많이 가지고 시작을 해도 이 대운이 완전히 흉운이다. 재물운이 완전히 거덜나는 운이다. 그때는 아무리 돈을 많이 가지고 사업을 해도, 어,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운을 믿지 않는 분들, 운을 믿지 않는 분들은 뭐 승승장구하니까 운을 믿지 않습니다. 근데 그분들도 언젠가는 운이 안 좋을 때, 대운이 안 좋을 때 꺾이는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그 이 운을 믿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특히, 특히 장사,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이 대운을 한번 보는 게 상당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 팔자명조의 주인공이신 이분도, 어, 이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현재, 현재 대운의 이제 그 재물운을 봐야 됩니다. 현재 대운의 재물운과 그리고 이제 앞으로의 십 년 그 대운의 재물운은 어떠한가, 이런 것, 이런 것을 이제 우리가 사주학적으로 살펴보면은 이분이 사업을 시작해서 어, 성공을 할 수 있는가 아니면 실패하는가 이런 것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팔자 해석하는 것은 오행의 기운, 움직이는 변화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부터 본사적인 신명도사가 이분의 팔자 명조를 보면서 현재 대운과 다음 대운에 사업을 하면 성공하는 운인가 실패하는 운인가 이것을 사주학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의 팔자 명조를 보면은 이분은 계묘년 병진월 을사일 기묘시에 태어나셨고, 그리고 흘러가는 십 년 대운의 일대운입니다. 물론은 정사, 무오, 기미, 경신, 신유, 임술, 계해, 갑자, 을축대운으로 이제 십 년씩 대운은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 나이가 이제 육십 세입니다. 그래서 현재 흘러가는 십 년 대운은 여기 빨갛게 동그라미 쳐놓은 오십한 살에서 육십한 살, 육십한 살 생일 전까지 그 대운이 임술 대운입니다. 자, 이제 올해 사업을 시작하면은 요 대운, 내년에 이제 그 진달이 되면은, 내년 봄이 되면은 이 대운이 바뀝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사업을 시작해서 이 십 년이 이분에게는 상당히 재물운이 좋은가 안 좋은가, 이 운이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이 앞으로 육십한 살에서 칠십한 살, 요때까지, 요때까지 운이 상당히 좋은 겁니다. 사업을 시작하고선에 내가 돈을 벌어서 성공을 하는가 실패하는가. 그래서 이 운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은 요 대운을 집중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이 이제 태어난 달을 보면은 이분은 이제 진달에 태어나셨습니다. 태어난 연도는 이제 그 토끼띠입니다. 근데 태어난 달이 이제 진달입니다. 자, 진달은 이제 동물로는 용달이고, 어, 사주명리학에서는 인묘진, 인달이 호랑이달, 그리고 묘달이 토끼달, 진달이 용달. 그래서 인묘진 요 세 개의 달을 봄으로 봅니다. 자, 봄은 목의 계절입니다. 목의 기운이 아주 강한 그러한 계절입니다. 자, 이분은 목의 계절 봄에 하늘로부터 을목, 목일간을 부여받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자, 을목이, 목이 목의 계절에 태어나셨습니다. 이게 이제 오행으로 봤을 땐 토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 사주 해석을 할 때, 어, 월지의 진술 충미만큼은 계절로 보셔야 됩니다. 계절, 이 사주 명리학은 계절학입니다. 본사주의 신명도사도 예전에 여기서 많이 놓쳤습니다. 그래서 월지를 여러분들이 아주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토, 토입니다. 토. 토의 기운도 있지만 목의 기운이 강하다. 봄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목이 목의 계절이 태어났기 때문에 이 사주는 여기에 내가 뿌리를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계절에 내가 뿌리를 내렸다. 그래서 이제 사주가 이제 신강사주입니다. 그리고 지지에 보면은 시지에 묘목이 있고 연지에 묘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목의 기운이 아주 지지에 상당히 강한 그러한 팔자 명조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사주가 강한 사주입니다. 얼마든지 내가 이제 돈을 감당할 힘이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오늘 이제 이분이 이 대운에서 어, 앞으로 흘러가는 이 대운에서 사업을 성공하는가 실패하는가 이제 이런 것을 보기 때문에 재물의 이제 동태를 파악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목일간으로 태어나신 분들은 목이 가서 극을 한 오행, 목극 토. 그래서 토가 이제 재성이라 해서 재물을 나타냅니다. 자, 토의 동태를 파악을 해보면은 재성의 동태를 파악을 해보면 여기 시간에 기토가 있습니다. 기토. 자, 기토는 이거 편재입니다. 편재라고 하는 것은 어, 재성으로 정재와 편재가 있는데 편재는 이 큰 재물을 나타냅니다. 자, 큰 재물이 있습니다. 자, 재물의 힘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 일주가 을사일주입니다. 을사일주. 여기 사화, 지지의 사화, 화생토를 해주기 때문에, 그리고 목생화, 화생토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사주는 돈의 힘도 상당히 강한 사주입니다. 팔자로 봤을 때는 부자, 부자 사주입니다. 부자 팔자 명조입니다. 그렇지만은 이 대운의 흐름에 따라서 내가 이 부자 팔자를 가지고 태어났더라도 운의 흐름에 따라서 부자가 될 수가 있고 또 가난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부자 팔자의 명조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이 운이 좋으면 말 그대로 이제 부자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팔자 자체는 이제 신강하고 재도 강하니까 이제 신강재강이니까 이 운의 흐름에서 만약에 이제 수, 수운이 들어왔다. 그러면 이제 수생목을 해주기 때문에 이 사주가 아주 신강하기 때문에 음, 재물을 취할 수가 없다. 신강하면 부러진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이 사주는 우리가 그 용신을 잡을 때 이 사주는 조후로 잡아야 됩니다. 조후. 자, 진월이면은 계절이 이제 봄의 끝자락에서 여름으로 넘어갈 때입니다. 이제 뜨겁습니다. 더위가 이제 시작되려고 할 때입니다. 자, 그래서 그러한 계절에 이 사주가 보면 화기운도 상당히 강합니다. 이게, 이게 목생화를 합니다. 지지로 목생화를 해주고 여기 월간에 보면 병화, 이 상관, 이 병화가 이제 자, 어, 우리가 팔자 해석을 뭐 자연에 빗대어 할 때는 이게 큰 뭐 태양입니다. 태양. 아주 뜨겁습니다. 그리고 목생화를 내기 때문에 이 사주는 상당히 뜨거운 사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용신을 잡을 때 이 조후로 잡아야 됩니다. 이 사주는 조후로. 뭐 수생목, 목이 더 강해져서 오히려 부러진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이 사주는 강한 것은 빼주고 이럴 때는 억부로 잡을 때, 억부 용신으로 잡을 때는, 어, 용신을 잡을 때는 이제 강한 거는 빼줘, 빼주고, 어, 조금 모자란 것은 채워줘야 된다. 이렇게 용신을 잡을 수가 있지만은 이 사주는 원체 목화, 화의 기운이 무지하게 강한 겁니다. 화의 기운이. 그러니까 목생화를 다 해주면서 이 화의 기운이 무지하게 강하기 때문에 이 수를 용신으로 써요. 우리가 이제 자연에 빗대어 해석을 할 때도 이 사주가 이제 봄의 끝자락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데 아주 막 펄펄 끓는 그러한 이제 하늘에 이제 태양은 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수기가 시원하게 들어와야지 대발하는 그러한 이제 팔자 명조입니다. 자, 그래서 이 흘러가는 이제 대운을 보시면 됩니다. 대운. 자, 현재의 대운도 그리 나쁜 대운은 아닙니다. 수기운이 들어왔습니다. 임수가 들어왔고, 올해 이제 그 장사를 시작, 사업을 시작하시면은 내년 봄 되면 이제 본격적인 이 대운이 이제 바뀌는 겁니다. 이 십 년 동안 이 작용을 하는 이 대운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앞으로 육십일 대운. 자, 육십일 대운에 보면은 이 사주에 가장 필요한 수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팔자 명주에서 이 계수가, 이 아주 소중한 계수가 이 기토에게 또 파, 이 멀다고 파악하지 못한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팔자 명주는 어떠한 글자가 어떻게 가서 때려도 때립니다. 그래서 이 기토가 이 계수를 또 파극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계수가 팔자 여덟 자에서 크게 이게 활약을 못합니다. 그래서 운에서 이 사주는 수기가 들어올 때 아주 대발을 합니다. 대발. 그래서 이분이 계해 대운, 이 대운, 그러니까 내년 생일이 지나면서 앞으로 대운이 바뀌면서 십 년 동안은 장사를, 사업을 시작을 하시면 상당히 이제 부자로 살아갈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는 그러한 대운입니다. 이 운이 좋을 때, 이 운이 안 좋을 때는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돈을 많이 가지고 장사를 해도 안 됩니다. 이 대운이 완전 흉신일 때는. 근데 이분은 대운이 아주 길신, 무지하게 좋은 그러한 대운입니다. 그래서 대운이 좋다고 또 노력을 안 하면 안 됩니다. 노력을 하시면은 이분은 이 대운에 평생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그러한 돈을 벌 수 있는 그러한 대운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 사주 해석을 할 때 이제 요 팔자 여덟 자, 요 팔자 여덟 자가 이제 세운, 대운과 세운을 이제 볼 때 이 천간은 천간끼리를 보고 지지는 지지끼리 보면 이 사주 해석을 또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기토가, 요 기토가 이제 요 계수, 현재 육십일 대 이제 바뀌는 요 대운에서 이 기토가 요 계수는 또 파악을 합니다. 그럼 요건 또 살아나는 겁니다. 요 사, 요 계수가 시원하게 살아나면서 이 해수에 의해서, 해수에 의해서, 어, 힘도 되고, 그래서 물기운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 오행이, 오행의 작용이 아주 골고루 돌아갑니다. 이 팔자 여덟 자에 보면은 없는 글자가 이제 금기운이 없습니다. 금기운. 금기운이 요 사중의 경금이 있습니다. 사중의 경금. 그래서 요러한 일주가 이제 을사일주, 이제 금을 나타내는 글자가 관성이라 해서 그 배우자를 나타냅니다. 근데 을사일주가 이제 고란살이라고 합니다. 고란살. 그래 을사일주가 이제 고란살인 분들이 이 흘러가면서 운이 안 좋을 때, 운이 안 좋을 때, 그 특히 여성분들이 이제 고란살이 작용을 하는데, 운이 안 좋을 때 고란살을 가지고 이제 태어나신 분들은 반드시 그 배우자분과 사별이나 또 이별을 하십니다. 뭐 백 퍼센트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운이 안 좋을 때 보면은 어, 상당히 많은 부분, 많은 분들이 사별 또는 이별을 하십니다. 그래서, 어, 팔자 여덟 자에도 보면은 그 관성, 그 남자를 나타내는 글자 갖고 여기에 있습니다. 지장간. 요 지장간에 보면 무경병, 요 경금, 요 경금이 요렇게 이제 배우자를 이제 나타내는 겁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또 배우자도 됩니다. 자, 그래서 요러한 분들은 이제 상관, 요 사화가 상관이기 때문에 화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관을 밀어냅니다. 말 그대로 상관은 관성을 밀어내기 때문에 어, 요러한 분들은 이제 되도록이면은 그 자식, 자식분들하고 분들과 한 집에 살면 좋지가 않습니다. 한 집에. 한 집에 살면은 상관이 관을 이제 파극을 하기 때문에 요거는 좀 뭐 그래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요 사회 충도되기 때문에. 근데 보통 보면은 그 고란살을 가지고 요 상관, 상관의 기운이 강하다 이럴 때는 되도록이면 그 이제 아이들이 어릴 때는 어쩔 수 없이 이제 부모가 돌봐야 하지만은 아이들이 이제 성장했을 때는 절대 그 한 집에 뭐 결혼해서도 같이 한 집에 살면은 안 좋습니다. 상관이 관을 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배우자가 나간다거나 배우자가 안 좋거나 이런 한 일들이 있으니까 그 사주 해석도 이제 그 상, 식상이 많을 때 그러한 작용을 합니다. 그래 우리가 그 사주 해석을 하면서 음, 그러한 것도 이제 보고 특히 그 재무, 어, 재물운을 볼 때는 이 대운에, 이 대운에서 이 팔자 여덟 자에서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그러한 운인가 아닌가 이러한 것을 보시면서 뭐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을 하시면 상당히 여러분들에게 보탬이 되는 그러한 사업 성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운은 아주 이분이 평생 먹고 살 돈을 이제 벌 수 있는 그러한 이제 대운입니다. 이제 사업을 시작해서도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근데 요 대운이 이제, 이제 이, 이건 본사적인 신명도사가 이분을 아시는 분이니까 이분이 이제 쉽게 이해하시도록 요 대운에 대해서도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요 칠십일 대운이 이제 갑자 대운입니다. 갑자 대운. 이 대운도 수기가, 수기가 쭉 들어와가지고 지지로는 좋습니다. 해자축, 이 수기가 쭉 들어와가지고 상당히 좋은데, 여기서 이제 천간에 이제 요 갑목, 이게 이제 말 그대로 나하고 똑같은 목인데 음양이 다르다. 이래서 이게 이제 겁재라고 합니다. 겁재. 자, 우리가 이제 팔자 해석을 할 때 일간인 내가 지지의 뿌리가 하나도 없고 아주 신약할 때, 신약할 때는 천간에 때는 겁재도 내게, 겁재라고 무조건 다 나쁜 게 아닙니다. 겁재가 들어와서 내 재물을 탐한다. 내 재, 내 재물이 박살이 나다. 이래 보시면 안 됩니다. 내가 아주 신약할 때는 이 천간의 겁재도 내가 의지를 하는 겁니다. 그 겁재한테 의지를 하는 건데, 이 사주는 이 신강사주입니다. 사주 자체가 신강하고, 그리고 요 대운에서 이 필요한 수기도 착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이 천간의 이 겁재가, 이, 여기 보시면은, 어, 시간의 이 기토, 이게 이제 편재 큰 돈입니다. 이거, 이걸 와가지고 겁재가 말 그대로 이 을목이 나도 강하지만 이 겁재도 이 지지의 뿌리를 받고 무지하게 막강한 그런 힘을 가진 겁재입니다. 그래서 이 겁재가 들어오면서 이 갑기 큰 돈하고 합거해가지고 나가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대운에서는 이때 상당히 많은 돈을 벌었던 걸 이때는 이제 투자를 잘못하면은 그냥 안전한데 묻어 놓으시면 괜찮습니다. 안전한데 탁 묻어 놓으시면은 돈을 지킬 수가 있는데, 이 대운에서 상당히 많은 돈을 벌고 이 대운에서 내가 어떠한 뭐 투기적인 사업 이래 보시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또 돈을 많이 버시면은 한번 돈을 좀 한 단계 더 벌어버리겠다 이러고서는 이제 투자하는 곳이 좀 위험성이 있는 곳에 투자를 많이 합니다. 뭐 주식 투자, 주식에다 돈을 막 크게 갖다 묻어버린다는 거나 아니면은 어떠한 뭐 요즘에 뭐 기획부동산, 어떠한 땅을 뭐 한 어느 정도 사면은 그게 몇 년 뒤에 뭐 한 열 배로 뻥을 튀긴다. 뭐 이러한 뭐 기획부동산 이런 데 갖다 돈을 묻었다가 뭐 한 방에 가시는 분들도 있고, 또 돈이 많다 보니까 어떠한 이제 어, 사치오락적인데 뭐, 뭐 카지노나 뭐 경마나 이런 데 가서 또 돈을 묻다가 돈을 그런 대로 재미로 이제 그런 데 가서 뭐 재미삼아 이렇게 하시다가 그런데 또 돈을 많이 날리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 대운에도 이제 재물로는 좋은데 내가 지키지 못하면은 이 대운에는 이 겁재에 의해서, 겁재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내 돈을 이제 가져가는 겁니다. 가져가는 거니까 뭐 주식시장에서도 돈 내고 돈 못 깁니다. 그래서 내가 돈을 잃으면 다른 사람이 가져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운에는 이제 투기적인 고러한 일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칠십 일 대운에 이때는 안전한 데다가 돈을 투자해가지고 지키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말년을 아주 편하게 지내실 수 있는 그러한 이제 팔자 명조고 그러한 대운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본사쟁이 신명도사가 어, 올해 나이 이제 육십 세 되신 계묘생 여성분의 팔자 명조를 보면서 어, 실전 사주풀이 이분이 그 사업을 이제 시작하시려고 하는 분인데, 어, 사업을 시작을 하면은 요 대운에 성공할 수 있는 그러한 대운인가 아니면 실패하는 대운인가 이러한 것을 어, 사주학적으로 여러분께 재미난 사주 이야기로 들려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본사쟁이 이제 신명도사의 또 사주 이야기를 어, 재밌게 들어주신 분들은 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